이 드라마는 특정 인물, 특정 사건과 무관합니다. 아울러 선거권이 없는 청소년, 어린이에게는 좋지 않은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으니 청취 지도를 바랍니다.
귀신 기자에다 태아 태자 써서 그 뜻은 태어나지 않아야 될 사람들이 태어났다 해서.
본격 경제 드라마 귀태 부녀 제칠 화 이태란 졸지에 소녀 가장되다.
아버지, 큰일 났어요.
아, 왜?
아, 아버지와 저의 여자 관계를 다룬 책이 나왔대요.
아이, 뭐야? 아, 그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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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말 김용민이가 쓴 거겠구만. 그 목사 아들 돼지 말이야.
그 제목이 한국 종교가 창피하다라던데.
한국 종교가 창피하다?
여보, 집안 망신이에요. 한국 종교가 창피하다. 그거 다 사버리세요, 빨리요.
친절한 고대리가 모십니다. 국민 대리운전. 국민티비 조합원을 위한 국민 대리운전 일오사사 구사일일. 서울 경기 어디서나 친절하게 모십니다. 국민티비 조합원과 함께하는 국민 대리운전 일오사사 구사일일.
아가씨,
<laughs> 당신 지금 우리 아버지 자리에 앉은 거야? 그 자리가 어떻게 당신 자리야?
당신이라니요. 저 방금 귀태그룹 제이 대 회장으로 주주총회에서 추대됐습니다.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데? 경비과장인 당신이 회사를 가로채. 당신이 이럴 수 있어? 아버지가 당신을 특별히 총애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신을 때릴 수가 있어?
가로채다니요. 감사팀장 이영식이가 회장님을 그렇게 망자로 만들어 놓았는데 혹여라도 이런 정치적 난국 속에서 경쟁회사가 적대적 인수합병이라도 시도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이태란 회장님의 계열사 회장직 그건 무사할 것 같습니까? 그나마 제가 선대 이기준 회장님의 회사를 목숨 걸고 지킨 겁니다. 경비과장, 회사 경영권도 경비해야지요. 안 그렇습니까?
전두환 과장, 당신은 나한테 아직 과장일 뿐이야. 그리고 똑똑히 알아둬. 주주총회는 무효야.
음, 이태란 회장님, 절차적 정당성은 모두 확보하고 제가 회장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이건 또 뭐야?
육억입니다. 회장님 금고에서 나온 돈입니다.
이 돈 먹고 떨어지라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육억이면 한 삼십 년 지나면 다섯 배 뛸 겁니다. 개인이 갖기에는 부담스러울 만큼 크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뭐 성의라고 하기에도.
닥쳐!
회장님, 이태란이 그러면 그 돈을 놓고 갔습니까?
놓고 가기는 혹시 다시 가져갈까봐 냉큼 주머니에 넣더만.
그런데 전임 이기준 회장님 금고에서 나온 거면
회사 비자금이지. 내가 보니까 하청업체 공사대금 부풀려서 지급한 것처럼 장부에 기재해놓고는 그 하청업체로부터 돌려받은 것 같아.
전형적인 회계 조작이었군요. 그 양반 혼자 깨끗한 척 다 하더니.
그나저나 이태란이가 남기고 간 말이 좀 남아.
뭐라고 했는데요?
전두환 과장, 내가 당신 골로 보내는 거 그거 못할 줄 알아? 반드시 알아두라고. 나는 훗날 이 귀태그룹을 되찾을 거야. 그리고 당신 부정비리를 샅샅이 뒤질 거야. 검찰이 들이닥쳐서 당신 집, 아들 집 탈탈 털려보는 경험을 해보라고. 이 치졸한 문화대가리야.
아, 언젠가 역습을 당할 것 같단 말이야.
혜란아,
네, 언니.
로봉아, 막내야, 누나 말 안 들려? 이로봉! 로봉이 너 왜 울어? 너 왜 우는 거야?
누나, 나 학교 안 다닐래.
왜 그러는데?
아, 친구들이 내 이름 갖고 놀린단 말이야. 이로봉이 아니라 히로뽕이라고.
너 나이 몇 살이야?
스물셋.
나이 그렇게 처먹고 울음이 나와 이 자식이 그냥.
아이고, 화가 나는 걸 어떡해.
언니, 나도 슬퍼.
넌 또 왜?
머리카락이 뽑혀서.
어, 머리카락은 또 왜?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어떤 여시 같은 년이 먼저 사귀잖아. 내놓으라고 했더니 꺼지라고 하잖아. 그래서 머리끄댕이 잡고 싸웠지. 그러다 한 움큼 뽑혀서 나쁜 년.
이러니 어린 동생들이지. 아, 이 핏덩어리들을 어떻게 하라고.
히로뽕이래.
아, 이젠 내가 너희를 먹여 살려야 하다니. 아, 엄마. 아, 아빠.
아, 오빠, 나이 일흔이 넘었는데 오빠는 사십 대 그대로야.
네가 사십 대를 어떻게 알아?
어머, 내 남편, 아, 아니 전 남편이 사십 대잖아.
아, 전 남편이라 너 유부녀 아니었어?
헤어졌잖아. 애들 둘 다 포기하고 나오고.
혹시 오빠 때문에?
아니, 무도장 교습 선생하고 하룻밤 잤는데 글쎄 이른 아침 출근하는 남편하고 해장국집에서 딱 만났잖아.
나 이런... 아, 넌 진짜 운이 없구나. 참나.
게다가 그 무도장 선생이 내 머리를 만지고 있었거든. 아, 그때 생각하면 정말.
그 무도장 선생님도 사십 대야?
아니, 딱 걸친 서른 살. 걔도 정말 끝내줬지. <laughs> 걔처럼 힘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기는 섬세. 아니 어떻게 그렇게 침술사처럼 콕콕 지점을 잘 찍어서 사람 환장하게 만드는 거야? 응?
우리 한 번 더?
또? 세 번씩이나?
아이 그럼. 와, 이리 이리 와, 이리 와.
아.
음.
야, 박성겸이 작작해라.
뭐야, 뭐야?
야. 또 하나 뽕 뽑는구나.
누구야, 누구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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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우리가 너 기다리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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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너희 누, 누, 누구냐?
박상겸이 재미 보는데 미안하다. 그런데 우리 회장님이 말이야 널 시급히 좀 보자신다.
나,
전두환 회장님 알지?
너희들 어디 감히 쉬고 있는 호텔방에 들어와 행패야, 행패가! 내가 누군지 알아?
누구긴 누구야. 천하 남봉꾼 오입쟁이지. 안 나와? 안 나오냐고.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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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아서 그냥 다 하네.
알았어, 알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아이고, 아이고, 때리지 말아요. 특히 거기는.
박상겸 너 이 새끼 그 선임 이기준 회장님 이름 팔아서 각종 이득 챙겼더구나. 네가 뭔데?
내가 이사로서 못할 일을 한 게 있으면 말해 보쇼.
성폭행은 곤란하지.
아, 성폭행이라 미수죠? 아, 그건, 그건 실수야. 그년이 나한테 꼬리를 치지만 않았어도 그냥 없었을 일이었다고. 그리고 잘린 건 그년이야. 그년을 자른 분은 여성인 이태란 회장이었고 나한테 묻지 마.
미스 주도 있었나? 미스 서는 뭐야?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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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건 내가 술김에. 아, 그래, 저 눈을 떠보니까 옆에 그 미스서가 있었던 거지.
술버릇 고약하구만. 그 미스서를 전치 삼 주의 중상을 입혀 주사가 어느 정도여야지, 안 그래?
아니, 뭐 그, 그리 심하게 한 게 아니.
새끼!
아, 아,
미스서가 이렇게 아팠대. 이 귀태 새끼야. 좀 더 실감이 안 나는구나. 이 새끼야.
아, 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제가.
야, 뭘 잘못했는데? 같이 즐긴 거라며. 미스서도 그렇게 해서 같이 즐겼겠네. 이 인간 말썽아, 이 새끼.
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아니요, 살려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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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들어봐.
잘못했어요.
에이, 새끼.
됐어. 스튜디오 소리 죽여.
예.
저 친구 여동생이 미스 서였다고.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묶어두는 동안 다 놔야 해. 죽일 만큼 때리지는 말라고.
알겠습니다. 저 이태란 회장 관련해서는
알아낼 거 다 알아내야지. 빠짐없이.
국민티비 라디오를 지지해주시는 방법. 팟빵 홈페이지에서 총 네 가지를 클릭해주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기억하셨죠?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더 좋은 방송을 위한 최고의 응원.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귀태 부녀. 우리는 이게 사실이 아니라고 말할 뿐입니다. 극본 김용민, 연출 김희주, 출연 보이스비 엠비셔스였습니다. 팟빵에서 팟캐스트로 만나실 수 있고 제일 먼저 들으시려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국민티비 라디오를 통해 접하실 수 있습니다.